그리스도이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드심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고백합니다. 아멘. 찬송 이십팔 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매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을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 받으시고 천국에 넣으소서. 아멘.
다함께하는 새벽 성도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하늘의 신청, 신령한 복으로 충만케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에, 오늘 에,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로 삼십삼 절 말씀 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 주인을 바알세불라 하였거늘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춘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지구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네, 본문 말씀은 음, 두려워할 분을 두려워하라, 아, 이런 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 이십사 절 보니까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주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죠. 에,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아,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집주인을 바알세불 하였거든 하물며, 여기서 집주인은 우리 예수님을 말씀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바알세불이라고 어, 서기관들이 일찍이 예, 말한 적이 있죠. 예, 여기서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 하였거든. 우리 예수님을 바알세불로 어, 지칭한 적이 있죠. 바, 어, 서기관들이 예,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그 집 사람들이 여기서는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이제 말할 수가 있겠죠. 예, 그러면서 이제 하신 말씀이, 예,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예, 그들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예, 예, 그들은 예, 그들 주장이지 예, 그게 옳지 않다. 예수님 말씀하시면서 예, 주인이 나한테도 이렇게 예, 뭡니까 핍박을 하고 어, 뭐 그랬다는 것이죠. 예, 그러나 너희들은 예, 그런 걸 가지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그런즉 예, 그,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알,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지구에서 전파하리라. 여기서는 이제 유대 그 어, 전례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랍비들이 그 제자들에게 유전을 전할 때는 귓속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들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예, 여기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지구에서 전파하라. 이제 예수님의 가르침 받은 너희들은 나가서 담대히 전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이십팔 절 그 내용을 보니까 몸은 죽여도, 중요한 말씀이죠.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일반 이 세상에서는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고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죽을지라도 그들은 그 몸을 죽일 수 있으나 영혼까지는 죽이지 못한다는 것을 말하면서 이것을 그렇게 말씀하시죠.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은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장차 심판날에 심판권을 가지고 심판하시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사람 같으면 천국행일 것이고, 그러지 않고 이 대적하고 이렇게 핍박하고 박해한 자들은 지불에 떨어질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봅니다. 따라서 여기서 그렇게 주님을 말하죠. 예, 영혼과 몸과 영혼 함께 지옥불에 던지는 그 사람을 더 두려워하라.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우리 장차 재림하실 때 대표자 심판을 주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보니까 이십구 절 참새 두 마리를 한 앗선에 팔리지 않느냐. 여기서는 이제 이 참새도 이렇게 어떻게 보면 미물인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떨어지지 않는다, 그런 내용을 하는 것입니다. 참새도 이렇게 하나님이 주관하는데 하물며 인간인, 그리고 예수는 그리스도 증거하는 증인들을 가만히 놔두겠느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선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것을 바로 이제 전지하시다, 이렇게도 말씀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예, 그러니까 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그러니까 너희들에게 박해를 가고 에, 어려움을 준다 하더라도 에, 그들을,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고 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믿고 이렇게 하면 나도 어떻게 한다요? 에, 시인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누구든지 사람 앞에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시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시인해 줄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복음 전파하는 그러한 과정에서 이러한 박해를 받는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 전한 사람은 우리 예수님께서 못한대요. 하늘 아버지 앞에다가 아, 증, 증인이 되겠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전체 그 본 말씀 보니까 두려워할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저희들에게 말씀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날 복음 전한 자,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박해는 아닐지라도 박, 이러한 박해 유사한 종류들을, 에, 들, 에, 유사한 종류들로 인해서 압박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죠. 따라서 저 여러분들이 쉽게 나와서 전하지 못하죠, 지금. 그런 거랑 마찬가지. 그래서 저 여러분들이 모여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오늘도 이러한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말씀을 깊이 마음에 새긴다면, 아, 이 시대는 복음 전파하는 이 시대는 에, 핍박을 받던 박해를 받던 시대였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날 이러한 핍박과 박해를 받지 않을지라도 유사한 종류의 압박을 받는다 할지라도 모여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 있고 권능 있고 쉽게 해서 성령의 영에 이끌려서 예수 그리스도 증거할 때 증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삶을 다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저 여러분들이 쉽게 얘기해서 나가서 전하지 못한다는 것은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새벽 예배 됐든 저녁 예배 됐든 상시, 항시 예, 기도하는 그러한 예, 과정 속에서 성령의 권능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 증거할 수 있는 증인이 다 되기를 예수님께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이 주신 말씀을 정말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깊이 새겨야 돼요. 참새 한 마리도 귀하게 여기신다. 아, 그렇게 말씀하시고 모든 사람, 예, 누구든지, 예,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권능을 입는다면 이렇게 참새 한 마리도 귀하게 여기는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겠느냐, 함께한다는 것이죠. 예, 주영이 함께하면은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증거할 수 있는 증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예수님 그리스도가 증거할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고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주기도문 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 아버지여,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